김원의 범죄심리서는 범죄와 관련된 내용뿐만 아니라 다양한 심리 증후군, 신드롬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 사람이 왜 저러지? 왜 나랑 다르지? 상대방을 나쁘게만 보는 이런 관점이 아닌 서로의 서로를 이해하기 시작한다면 조금 더 평화로운 사회가 되지 않을까요? 오늘 이 내용도 함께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어릴 적 어머니에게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야, 너 아기 때 예쁜 건 맞는데 가끔 네가 나한테 오면 우울할 때가 있었어. 저희 어머니가 저한테 이 이야기를 했을 때 그냥 엄마의 기분? 감정이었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요, 이런 감정을 남자들도 똑같이 느끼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뭐 사람들이야 우울한 건 다 마찬가지 아니냐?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이건 조금 다른 관점입니다. 사람의 가슴, 유두 부분을 만지면 나타나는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김원의 범죄심리서 네 번째 이야기, 슬픈 유두증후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국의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아프리카티비 시청자 여러분, 김원의 범죄심리서 사회의 김원입니다. 오늘 제목이 아 정말 자극적인데? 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저는 저희 어머니에게도 직접 들은 적이 있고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느끼고는 있지만 이게 어떤 증상인지 어떤 문제가 있는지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드릴까요? 너 요즘에 왜 그래? 너 요즘에 왜 이렇게 우울해? 내가 자꾸 너한테 뭘 하려고 하면 왜 이렇게 우울한 감정을 보여? 너 나 싫으니? 아, 나 그런 건 아닌데, 아 그냥 이런 식으로 싸움이 촉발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런 트리거들이 점점점 서로의 불신을 일으킬 거고 결국엔 사람들 사이의 관계가 깨질 수도 있는 문제가 됩니다. 서로를 이해한다면 어떨까요? 오늘 본 영상은 여러분과 가장 가까운 사람과 함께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네이버 지식인에 하나의 글이 게시됩니다. 내용은 이런 내용입니다. 가슴 부분에 있는 딱지를 떼거나 이렇게 되면 무언가 되게 아프다. 그리고 뭔가 기분이 이상해진다. 자살하고 싶다. 우울하다. 이게 그리고 한 몇 초나 몇 분 정도 지나면 또 다시 돌아오더라. 자, 뭔가 이상한 내용이지요. 아마 지금 이 내용을 보시는 분들은요, 잉? 이게 뭐야? 장난인가? 라고 느끼시는 분, 혹은 어? 맞아. 나도 그랬는데? 나도 아직 아무한테도 말을 못했는데 어, 나도 저런 경험은 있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혹은 야, 그거 그냥 신체적인 문제거나 정신적 문제가 아니야? 뭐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궁금했습니다. 정말 이런 증상이 많은지 말이죠. 확인을 해봤는데요. 보시죠.
저 병이 있는 건가요? 어디에 문제가 있는 건가요? 만지면 정말 기분이 안 좋습니다. 이런 내용만 있는 게 아닙니다. 더 있습니다. 왜 갑자기 기분이 안 좋아지고 우울해질까요? 사람들끼리는 말을 할 수 없는 얘기입니다. 나만 이상한 건가? 스치면 우울감이 느껴집니다. 어쩌다 가끔 그래요. 아, 외롭다. 그리고 뭔가 스치거나 그래도 우울감이 느껴진다. 이거 설명되나요? 야, 뭐야, 여자들만 느끼는 거 아니냐? 라는 입장도 있으시겠죠. 근데 놀랍게도요. 보이십니까? 말 그대로 젖꼭지 부분만 만지면 우울함, 무기력증이 생깁니다. 자살 충동도 느껴져요. 이게 뭔가 느끼는 오르가즘과는 형태가 다르다. 전 남자라 자극받을 일도 별로 없고 앞으로도 그럴 일도 없겠지만 너무 이상하다라는 얘기입니다. 뭔가 이상한 감정이란 얘기죠. 나이도 성별도 상관없이 이런 증상을 느끼고 있다. 정말 이상하지요. 궁금했습니다. 아, 이거 혹시 한국인만 느끼나? 한국에서만 그런 일이 있나? 확인을 해봤는데요. 놀랐습니다. 생각보다 이건 해외에서 먼저 만들어진 말이었습니다. Sad Nipple Syndrome이라고 적혀있죠. 이걸 우리나라 그대로 번역해서 슬픈 젖꼭지 증후군이라고 부릅니다. 여기에 있는 내용들을 좀 살펴보면 이 증상 때문에 고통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매우 많다고 합니다. 근데 이 고통이 어떤 느낌으로 공통적으로 나오냐면 유두 부분을 약간 만지거나 스치면 기분이 갑자기 다운이 되고 우울감, 자살 충동 같은 걸 느낀다라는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전 세계 모든 사람이 느끼고 있는 감정일 수도 있죠. 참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특히 저는 안 느끼거든요. 여러분 중에 느끼시는 분 계십니까? 대체적으로 다 느끼는 게 아니라 일부만 느끼는 감정이기 때문에 우린 이 느낌이, 이 감정이 어떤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냥 우리가 느끼는 우울감인가? 이런 느낌? 아니요. 이걸 공통적으로 설명하는 방식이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 이렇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어렸을 때 친구네 집 혹은 좀 자주 가지 않는 친척 집, 뭐 큰 집이라든가 작은 집, 그런 낯선 집에서 혹시 자본 경험 있으십니까? 잠을 자는 느낌. 뭐 남성분들은 뭐 군대 훈련소 첫날 뭐 이 정도로 얘기해도 좋겠네요. 뭔가 낯선 환경 속에서 잠을 자서 이렇게 누워있을 때 그 느낌. 무언가 어색하고 어딘가 조금 불편하고 뭔가 약간 우울해지고 좀 침울해지는 느낌. 그런 감정선이라는 게 있을 겁니다. 뭔가 어색어색하고요. 이 증후군을 겪는 사람들은 다 똑같이 얘기하는 게 있습니다. 뭔가 갑자기 이런 느낌이 오면 낯선 사람 집에서 잘 때 그 어색하고 이상한 느낌이 든다. 그 감정과 매우 유사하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근데요, 이 내, 내용이 조금 더 나아가면 확장이 됐을 때 이런 두 번째 감정이 나타난다고 하는데, 저는 이 감정이 조금 더 와닿았었습니다. 이 느낌. 여러분, 혹시 이 세상에 오로지 나 혼자만, 나 혼자만 존재한다는 느낌 혹시 아십니까? 뭔가 우주의 먼지가 됐다라는 느낌처럼, 세상에 나 혼자만 있다라는 느낌처럼 뭔가 되게 이상한 감정, 공허함, 우울함, 불안감 여러 가지가 생기는 감정이죠. 이런 느낌 같은 게 생긴다고 합니다. 우리 어렸을 때 감정 쪽으로 가서 이게 두려움으로 갔을 때는요, 죽음에 대한 공포, 내가 죽으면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사라지는 건가? 이런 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면 이 느낌은 두려움, 불안감보다는 정말 공허하다, 정말 참담하다, 앞이 안 보인다, 이런 느낌까지 가버린다고 합니다. 정말 뭔가 모든 사람이 느끼기에는 어려운 감정이겠지만 좀 느끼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정도 감정으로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감정이 유두 부분을 만지거나 스치면 갑자기 발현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가만히 있다가요. 처음엔 제가 이 슬픈 젖꼭지 증후군입니다 라고 했을 때 에이 뭐야 저게? 뭐 이상한 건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셨겠지만 제가 처음에 가장 가까운 사람과 함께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라고 했던 이야기, 이제 뭔가 조금 느낌이 오실 겁니다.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는 고민이고 내가 아는 사람이 생길 수 있는 고민인데 내가 그걸 이해 못 해주고 내 생각대로만 받아들이면 이 사람이 그냥 내가 싫어서 그런 건가? 그냥 귀찮아서 그러는 건가? 라고 오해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 트러블이 됩니다. 그래서 꼭 이해를 하고 누군가 얘기를 하더라도 잘 들어줘야 된다는 입장이죠. 정말 이런 기분 느끼면 그 사람 입장에선 정말 외롭고 힘들 겁니다. 궁금했습니다. 도대체 왜? 아니, 이제 우린 알아봐야죠. 이게 의학적 관점으로 무슨 문제지? 어떻게 하면 치료할 수 있지에 대한 궁금증입니다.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슬픈 젖꼭지 증후군이라고 부르는 건 이 증상 자체가 명확하게 나와 있는 게 아니라 일종의 신조어적인 개념이었습니다. 무섭지 않으십니까? 증명이 안 됐다고요. 겪는 사람들이 매우 많은데 이거에 대해서 증명이 안 됐습니다. 그냥 뭐지? 이런 일은 있네? 다시 얘기해 드릴까요? 치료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정말 잘못 극단적으로 가버렸을 때 감정 컨트롤할 수가 없는데 그런 치료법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 그런데 의학적으로는요, 비슷한 용어가 하나 존재합니다. D-MER. 바로 이겁니다.
자, D-MER라는 건요, 적혀있는 대로 여성이 출산 후에 아이에게 뭔가 모유를 먹일 때 그때 나오는 순간적인 불쾌감이라는 게 있다고 합니다. 그게 이유가 조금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실제로 이 내용 자체에서 나오는 호르몬의 문제 때문에 약간 그런 느낌이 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걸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습니다. 수유할 때 우울감. 자, 정확히 표현하면 슬픈 젖꼭지 증후군과 모유 수유를 할 때 느끼는 우울감은 좀 다른 용어입니다. D-MER라고 부르는 게 모유 수유 당시에 나오는 이상한 감정인 거죠. 이게 왜 그럴까? 그리고 이게 정말 심해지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저희가 알아본 바에 따르면요, 놀라지 마십시오. 이게 문제가 심각해지면 실제로 수유를 중단하고 정신과 치료를 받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요, 만약 더 중증으로 심해지게 되면 이런 느낌이 있답니다. 내가 지금 수유하고 있는 이 아이가 낯설다, 이상하다, 어색하다 이런 느낌이 들기 시작하고 결국에는 우울감 때문에 방치 및 학대까지 확산된다고 합니다. 점점점 말이죠. 자, 궁금했습니다. 도대체 왜 그런 걸까요? 이 이유에 대해서 근거는 없습니다. 다만 많은 전문가 의사들이 얘기하고 있는 건 여성이 출산을 하고 모유가 나오게 될 때 프로락틴이라는 호르몬이 증가를 하게 되는데 이때는 여성이 행복함을 느끼는 도파민이 불규칙적으로 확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뭔가 우울감, 갑작스러운 우울감이죠. 뭔가 상실감, 불편함 이런 걸 느낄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어머니도 그런 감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요 여러분, 무서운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건 D-MER입니다. D-MER의 조건이 뭐였죠? 출산을 한 여성에서 나타나는 수유를 할 때 나타나는 우울감입니다. 근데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슬픈 젖꼭지 증후군은 모유가 아닙니다. 남성이건 미혼 여성이건 누구나 겪을 수 있는 문제라는 것이죠. 정말 이상한 현상입니다. 이 현상에 대한 문제는 아직까지 밝혀진 것도 없고 이게 정식 의학적 용어로도 생기지 않았습니다. 그냥 정신건강의학과, 산부인과, 전문병원 이런데 나 지금 결혼도 안 했는데 이런 감정을 느껴요. 이상해요. 이런 이야기로 꾸준히 찾아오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과학기술이 발전하고 있으니 언젠가는 치료법, 원인도 찾을 수는 있겠죠. 하지만 누군가에게는 이름을 딱 들었을 때 그냥 마냥 웃긴 그런 증후군이라고는 느껴지지 않는 겁니다. 겪는 사람은 매우 스트레스니까 말이죠.
그리고 이들 또한 이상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증상을 갖고 있는 사람, 이런 증상을 여러분에게 얘기할 수 있게 마음의 준비가 되어 계셔야 됩니다. 누가 얘기를 했는데 하! 말도 안 돼. 에이, 거짓말하지 마. 잘못된 겁니다. 그에게는 엄청난, 그 사람에게는 엄청나게 힘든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학교에서 임신과 출산은 아름답다라고 배웠습니다. 당연히 탄생은 경이롭고 멋진 일이지요. 하지만 우리가 주변에서 임신과 출산을 경험한 이들을 보게 되면 알지 못했던 크고 작은 질병 혹은 감정을 알게 됩니다. 저 또한 남성이고 출산이란 걸 직접 경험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증상이 있다는 것조차도 몰랐거든요. 하지만 내가 겪지 않는 일이라고 해서 상대를 잘못 이상하게 바라보거나 에이 별거 아닌데 너 다른 것 때문에 그러지 이런 식의 이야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남자인 내 친구가 겪을 수도 있고 우리의 아내, 우리의 동생, 우리의 누나, 우리의 어머니 누구든지 겪을 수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온몸이 아프고 정신적으로도 힘든 상황 속에서 우주에 떠있는 기분, 먼지가 된 기분이 어떨까요? 쓸쓸하고 외롭지 않을까요? 다들 잘 있는데 나만 그냥 떠도는 느낌. 내가 나쁜 사람인 것 같아서 누구한테도 말을 할 수 없고 내가 이상한 사람인 것 같아서 말을 못하는 느낌. 이런 기분을 나눌 수 있는 우리라면, 그리고 여러분이라면 조금은 덜 외롭지 않을까요? 과학적 치료 방법은 없습니다. 우리가 치료체입니다. 우리가 치료제이고 우리가 치료법이 되어야 한다라는 생각입니다. 이 증상은 흔하게 일어났다가 없어지기도 하고 있다가도 없어지기도 없다가도 있기도 하답니다. 이런 이야기는 인터넷에 공유된 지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전에 느끼셨던 분들은 내가 이상한가라고 느끼시겠지만 그런 게 아닌 겁니다. 주변에서 이런 고통을 겪은 분이 있다면, 그리고 함께 보시면서 나 이래 라고 얘기를 했다면 그 두 분은 다시 한번 서로의 감정을 잘 독려해주고 격려해주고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건 당신이 이상한 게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실 겁니다. 저는 범죄심리서의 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띵! 뒷이야기. 증후군이 아프냐고요? 아프다기보다 마음이 아파지는 거예요. 사람이 되게 우울해지고 정말 뭔가 자살 충동 느끼고 이런 감정처럼. 그러니까 이게 얘기를 하면요, 이런 반응이 있대요. 저도 글을 봤는데, 아, 나 사실 우울, 이렇게 하면 나 너무 우울해. 애인 사이야? 애인 사이인데 좋은 관계에서 접촉이 있는데, 아, 미안해, 나 좀 기분이 안 그래. 그러면 이거를 상대방이 이제 싫어 내가? 변했네. 아, 너 옛날에 안 그러더니. 이러면 상대방은 미치는 거예요. 그게 자기가 자신의 상대방이 싫은 게 아닌데, 그러니까 자기 입장에서는 아, 이게 어떻게 말을 하기도 어렵고 그것도 설명하면 상대방은 귀를 닫잖아요. 뭐, 뭐, 네가 그냥 싫은 거잖아. 이게 모유수유도 마찬가지래요. 아, 나 약간 우울감 느껴. 아, 또 핑계대네. 너 그냥 몸 체형 변할까봐 그런 거지? 이러면서 싸운대요. 그러니까 어, 제가 이 범죄심리서라는 게 뭐 범죄에 있는 뭐 사이코패스, 뭐 소시오패스 이런 것만, 이게 왜 사이코패스가 무조건 범죄자는 아니잖아요. 사람의 성격이라고 했잖아요. 그것도 어떻게 보면 사페, 소페. 그게 이제 범죄자로 갔을 때 이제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행동과 다른 것처럼 범죄심리서는 범죄심리학 용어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하고 되게 이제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왜 그러냐면 제가 여태까지 봤던 대부분의 뭐 강력범이든 무슨 사건이 터지면 트리거라는 게 있어요. 각자들마다 뭔가 트리거. 그러니까 촉발 요인. 그게 대부분은 제가 봤을 때 저는 소심이잖아요. 서로 이해를 못했을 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렇게 얘기를 한 게 아닌데 이 사람은 다르게 받아들이는 거야. 그게 뭔데? 막 이러면서. 아, 저도 이건 정말 몰랐어요. 저도 모르고 있었고 이걸 알고 나니까 야, 이거는 좀 뭐 상대방이 얘기를 하면 나쁘게 받아들일 게 아니라 다시 한 번 더 들어주고 아, 그럴 수 있겠구나. 남성도 있대요. 근데 남성이 어떤 남성이 많냐면 그 여유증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약간 이제 가슴 나오는, 그것도 원래 수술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유증이 좀 있는 사람들한테 그런 증상이 나타난대요. 모든 남자가 다 겪는 건 아니고 뭐 모든 여성이 다 겪는 건 아닌데 좀 그런 사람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왜 그런지는 아직도 제대로 밝혀진 건 없고. 그래요. 저렇게 자책하신대요. 어, 나는 엄마가 아닌가? 그러니까 그런 게 생기면, d-mer 같은 것도 생기면 내가 엄마의 자격이 없나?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옆에서 그래, 너 좀 이상해. 이건 정말 그 사람한테 우주에 떠다니는 먼지 같은 사람, 공허하다고 느끼는 사람한테 그래 너 이상해 이러면 진짜 나락을 보내는 거잖아. 얼마나 슬퍼. 가까이 있는 사람조차도 그러는데. 그래서 이 문제는 서로서로 좀 더 이렇게 이해를 해서 받아주고 해야 되지 않나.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거고요. 명칭이 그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되게 심해요, 여러분. 근데 이제 사람들이 이제 d-mer, 이제 모유수유에 있을 우울증 오는 것과 지금 이 슬픈 젖꼭지 증후군을 약간 혼동하는 경향. 근데 이거는 좀 아직 확, 뭐 과학적으로 증명된 건 아니래요. 근데 이제 이런 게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하고 이 범죄 심리서를 하는 이유는 우리가 범죄자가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범죄자의 심리를 이해하자가 아니라 촉발, 트리거, 서로 이해 더하자. 누가 나한테 그런 얘기를 했을 때 알고 있는 것과 모르고 있는 건 대처 방법이 다르잖아요. 딱 얘기를 했을 때, 어, 맞아. 저런 거 좀 우울해진다고 했어. 아, 나 그거 알아. 나 알아. 맞아. 나 그거 들어봤어. 되게 우울하다고 하더라. 괜찮아. 편하게 말해. 난 그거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 괜찮아. 우울할 땐 그냥 얘기해줘. 괜찮을 땐 괜찮은 거고 싫을 땐 꼭 얘기해줘. 이렇게 얘기해야 상대방도 너무 좋잖아요. 내 편이 있는 것 같고. 제가 볼 땐 그래서 치료법이 이거예요.
이거. 이게 치료법. 그리고 여러분들께 이 얘기를 전해드렸을 때 이런 거잖아요. 어, 나는 그런 거 없는데. 맞아요. 여러분 대부분은 없죠. 없는데 누가 와서 얘기해 줄 때 조금 더 그 사람에게 다가가는 게 치료법. 그리고 나는 제가 생각하는 어, 슬픈 젖꼭지 증후군이라는 이 병은, 이런 이상한 신드롬은 어, 우리가 치료제예요. 우리가 그냥 한마디만, 아 괜찮아, 그거 알아 나도. 야 그거 힘들다더라. 나도 겪어보진 못했지만 되게 힘들다며. 괜찮아 괜찮아 얘기해. 이런 거. 그러니까 오늘 이 영상을 찍은 건 오늘 방송을 보시는 분 중에 어, 나 그거 겪었어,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꼭 보시고, 그리고 이걸 어 나는 이런 거 없는데, 그럼 우리가 알고 이해하고 갖고 있자고요. 그리고 누군가가 그런 일이 있을 때 이상하게 보지 말고 더 얘기해주고 더 가까이 다가가고 응원해주고. 왜냐면 이게 몇 분 몇 초 뭐 이렇게만 지속된다고 하니까 그 순간만큼은 우리가 치료체가 돼주면 되잖아요. 치료제가 돼주면. 음, 네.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범죄심리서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